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와이비엠 분당센터에서 슈퍼토익 입문반을 담당하고 있는 김용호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도 오 분 동안 동의어 통째로 암기하는 오동통 시리즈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은 보통의와 관련된 어휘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오동통 시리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개의 보통의 관련된 단어를 정리해 볼 텐데요. 네 개의 단어 중에서 아마 두 개의 단어는 여러분이 아실 것 같아요. 그 단어가 뭐냐면 바로 띄워드릴게요. 이 단어입니다. Usual, normal. 이 단어는 바로 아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우리가 다음에 공부해 볼 단어는 뭐냐면 바로 이 단어입니다. Ordinary. 뭐 ordinary 아신 분도 계시고 모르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모르신 분들은 이 단어가 보통의 라는 뜻이 있다는 걸 암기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암기가 안 되신 분들 이렇게 암기하면 어떨까요? 우리가 보통의 일반적으로 선배님들하고 식사 자리를 하게 되면 보통 이제 아, 제가 계산한다고 했을 때 선배님 뭐라 그래요? 선배님들이 아, 자기 계산한다고 됐다고 하면서 자기 계산하시죠. 보통 일반적으로 요즘 더치페이도 많이 하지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암기해 보는 건 어떨까요? 아, 선배님 이번에는 제가 낼게요. 어디 내니? Ordinary, 보통의. 마지막으로 저희가 정리해 볼 단어는 뭐냐면 바로 이 단어인데요. 어, 되게 발음을 mediocre라고 하고 싶어요. 저도 되게 하고 싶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발음이 mediocre 이렇게 발음이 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이런 mediocre는 되게 쉬운 게 뭐냐면 mediocre 앞에 엠이디아이가 있죠. 이 어근의 뜻은 뭐냐면 바로 중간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되게 익숙하지 않나요? 우리 medium size라고 하잖아요. 그게 중간 사이즈잖아요. 그래서 mediocre의 엠이디아이는 중간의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쁘지도 좋지도 않은 그 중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보통의 느낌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저는 이 단어를 보면 제가 이제 스무 살 때, 한 사 년 전인가? 아무튼 스무 살 때죠. 스무 살 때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를 보면서 제가 이제 영화 대본을 외워가면서 공부를 했거든요. 영어 공부를 했거든요. 그때 이 mediocre라는 단어가 그 영화 장면에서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 mediocre라는 단어를 보면 그때 그 영화 장면이 생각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화 장면을 한번 준비해봤는데 여러분 영화 장면 보면서 한번 공부해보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한번 봐볼까요?
I'm not okay. I'm not okay with a mediocre job. I'm not okay with a mediocre apartment. I'm not okay with a mediocre life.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 영화의 한 장면을 통해 가지고 공부하니까 더욱더 암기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가 네 개의 보통의 라는 단어를 배웠는데요. 마지막으로 따라하면서 마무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Normal, usual, ordinary, 어디 내니? Mediocre. 다시 한번 normal, usual, ordinary, mediocre. 네, 그러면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내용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분당 와이비엠 슈퍼토익의 김용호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갑자기 단어 하나가 생각나가지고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요. 여러분, 저희가 오늘 ordinary 배웠죠? 이 ordinary 말고도 추가적으로 하나 알고 있으면 좋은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뭐냐면 바로 이 단어입니다. Extraordinary. 여러분, 이 단어의 뜻은 뭐냐면 비범한인데 왜 비범한의 뜻이 나오냐면 앞에는 extra는 beyond의 느낌이 있어요. 뛰어넘었다. 그러면 보통을 뛰어넘은 거니까 비범한의 뜻이 있겠네요. 그래서 이 단어도 꼭 추가적으로 암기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렇죠. 어, 되게 추워. 어, 추워. 많이 춥네요, 여러분들. 참고로 그 제가 이제 요즘 올라오다가 그 영상 촬영을 하더라고요. 영상 촬영. 근데 저 영, 제 이런 개인 영상 촬영이 아니라 그 뭐 어떤 드라마 촬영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막 한 스태프가 한 사십 명, 오십 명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아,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딱 뒤에 딱 가니까 스태프가 가라고 방해된다고 해가지고 갔는데 저는 지금 저는 여기 삼각대 놓고 혼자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앞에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혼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아무튼 그렇다. 안물안궁, 안물안궁이자 안물안궁. 네, 보통이란 단어만 챙겨주시면 되겠네요. Normal, usual, ordinary, ordinary, mediocre, mediocre life 이런 식으로 외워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오, 아, 추워. 노트북. 오늘은 토요일. 저희 집에 오리고기랑 샤브샤브가 있어서 오늘은 촬영하고 먹고 내일 편집을 해야겠네요. 끝!